아, 소리가 너무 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추워.
안녕하세요.
와, 뭐야!
안녕하세요.
와, 뭐야! 와, 노제다!
안녕하세요.
와, 뭐야! 와, 노제다!
야, 뭐야! 끝나고 왔어요. 아, 대박. 야! 아, 나 근데 언니 왜 눈물 나냐? 아니, 너무
잘했어, 노제야. 웰컴이야.
아니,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야, 진짜
야, 시간 없어. 나 빨리
야, 옷 갈아입어, 옷 갈아입어, 빨리, 빨리. 야, 야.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여기 일꾼 한 명 더 왔어요. 빨리.
야, 들어줄게.
아, 오늘 왜 그래?
아니야, 아니야.
오늘 왜 그래?
야, 너 진짜 뭐야?
보고 싶어서 왔어요.
노제 왔어?
나 어디 있어요?
다 지금 딸기 따러 갔어. 어. 노제야, 일해.
제가 일하겠습니다. 오자마자 일.
어, 야, 쉴 틈이 없어, 지금.
여기는 현실이야, 현실이야.
어떡해.
근데 재밌어.
너무 예쁘다, 여기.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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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엉망이지?
아니, 옷이 너무 귀엽다.
그냥 살아.
어머, 대박이다. 선생님, 뭐 하면 될까요?
효진이 불 피우는 거 도와줘.
언니, 불을 피워주겠어요.
부채질을 아주 살짝쿵 어르고 달래듯이 한번 해볼래?
이렇게 여기 해도 돼요?
어.
언니 이거 어제도 했어요?
밥 먹고 하려면 또 해야 되지 않을까? 너 밥 안 먹었지? 먹었어?
아침? 아침 먹었어요.
오늘 아침 뭐 먹었어요?
우리 아침에 응. 피자 토스트.
좀 어울리지 않는?
그리고 점심 때 김치 제육볶음 먹었어.
오.
언니가 해줬어. honeyj 언니가 요리를 대박이야.
아 진짜?
어.
대박 대박. 대박. 이거 완전 좋다. 대박 대박.
뒤늦게 와가지고 좋아서 지금.
처음에 왔을 때 어땠어요?
우리?
이거 다 꾸민 거, 직접 꾸민 걸 거 아니에요?
아니. 어. 이거 우리가 오늘 심은 거야 아침에.
진짜?
어, 동백나무.
언니 장작, 장작도 직접 패진 않았죠?
아우 절대 팼지.
진짜로?
어, 언니들이 다 팼어.
어, 나 언니 봤어 얼굴 지금. <laughs> 언니 표정 봤어 지금. <laughs> 너왜 나 속이려고.
재밌다 이렇게 안 온, 늦게 온 사람 놀리는 거.
<laughs> 이제 어디까지 했다고 말할지 궁금하다.
이 집도 그냥 우리가 <laughs> 아니 우리가 돈 모아가지고 이, 이 건물 샀다고.
샀다고 하던데.
누가 우리 진짜 우리 집인 것 같아. 노제 손님이야.
나와 나와 나와.
여기 새로운 랍스타들의 퍼포먼스가 있습니다.
랍스타도 혹시 잡았어요?
아니 잡았어. 우리가 다 잡았어.
아니 설마.
우리가 우리 다 잡았어.
시골에 왔지만 서울에 먹는 것보다 더 고급지게 먹는다.
어 장난 아니야. 서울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좋아.
맞아.
오! 언니, 이 가위바위보에서 져서 당첨됐어.
아니? 아니? 되게 자연스럽게.
눈물 나가지고 언니 괜찮나 이러고 봤는데
아니 어제 한, 한 움큼 울렸어. 아 근데 내가 진짜 안 하고 싶거든?
응.
근데 다른 사람들이 너무 못해.
아, 어쩔 수 없지. 원래 잘하는 사람 해줘야 돼.
아휴. 너 그럼 우리 그때 스걸파 파이널 때 오는 거였는데 우리한테 그렇게 안 오는 척 연기한 거야?
당연하죠.
웃긴다. 방송인 다 됐어, 노제.
이래, 이래야지.
방송인이야.
알고 있는데 리액션을 짜내면은 안 나와.
얘가 재미를 안...
이렇게 아이캔디처럼 안아주고 막 그래야 돼.
아유.
나 오늘 노제 옆에서 자도 돼?
언니 좀 빨라요.
뭐가 빨라? <laughs> 뭐가 빨라? 쟤 왜 저래? 쟤 재미 들렸어.
쟤도 이제 즐긴다? <laughs> 이제?
어, 즐긴다.
제, 제가 저한테 엄청 적극적이에요.
어, 이제 즐, 즐겨.
뭘 내가 질척대. <laughs>
그보고 남편이 뭐래?
예?
<laughs> 남편이 뭐래?
아, 언니 밖에서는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언니도 멀리 가셨으려나?
그니까.
아, 좋다.
여기 여기 딸기는 좀 남달랐어. 어, 근데 너무 맛있었어.
너무 맛있었어.
아, 약간 능청스럽게 나오고 싶은데?
아니면 아니면 내 생각인데 내 생각에 몰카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노제가 스태, 내 롱패딩 입고 스태프인 척하면서 입고 내가 스태프한테 되게 갑질을 하는 거지.
근데 마스크.
아니 그저 그럼 서울 갈게요. 그냥 서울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 이렇게 이렇게.
시간이 얼마 없어. 언니 말을 맞춰야 돼.
나 떨려. 그러면 아 monika 언니, monika 언니.
어, 나 무서워.
언니 몰카를 할 건데요.
몰카 해야 되거든요, 쌤?
무슨 몰카 할 거야?
애들이 저 온지 모르게.
아, 스태프? 오케이, 오케이. 너가 스태프 하다가 우리가 음악 큐 이러면은 갑자기 하, 저기서 튀어나와서 춤을 겁나 잘 춰봐.
막내 작가가 스우파 완전 팬인데 뭐지? 한 번만 아, 연습해왔는데 한 번만 봐달라고.
헤이마마 연습해왔다고.
아, 아. 연습했는데 한 번 봐달라고 하면서 노래 틀어주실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우리가 틀어주자, 헤이마마.
초이나 뭐 aiki 이렇게 잘 바람 부- 부는 거 이렇게 잘 하니까.
바람
바람 불.
<laughs> 잘 불어봐.
바람 불리게 해드릴 수 있긴 해요.
삼 분 전이래요.
온다고?
네, 오늘 지금 삼 분 전이에요. 언니, 언니.
애들 온대.
온다고?
삼 분 전이래요.
빨리 저, 뭐 하면 저 섞여 있어.
너 들어가, 들어가.
섞여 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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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것 같은데.
어, 떨려.
어, 달 떠 있는 것 같아.
그니까.
예.
Yes, 도착.
Yes.
예.
Yes.
다 왔어요?
네.
어머, 예쁘게 또 꾸며놨어.
어머, 헉, 파티네? 파티?
파티야, 파티. 야, 계십니까?
뭐니?
야, 계십니까?
왔어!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진짜 많이 컸다.
너무 예쁘게 해놨다.
우와. 잠깐만, 이거 진짜 꾸민 거예요, 직접?
어.
우리 진짜 열심히 꾸몄어.
어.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열심히 했어.
딸기가 왔어요.
뭐 각자 열심히 한 건 방송을 통해서 알자고요.
Wow.
Wow.
Yes, yes, yes.
Hey.
너무 예뻐졌다.
언니.
어때? 뒤집어졌지?
뒤집어졌다.
이 딸기 진짜 맛있잖아.
어머. 어쩔 거야.
대박이지?
언니.
나는 딸기 맛 좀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이거 진짜
볼까?
딸기 맛보세요.
하나씩 먹어봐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저 먹어도 돼요?
네, 빨리 맛보세요.
이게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언니 진짜 맛있을걸요? 그냥 먹는 거예요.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죠?
뭐야?
진짜 맛있죠?
이게 진짜 맛있어. 진짜.
언니 진짜 맛있어. 깜짝 놀래.
진짜 너무 맛있어요.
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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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이.
가면.
너무 맛있어 진짜.
진짜?
깜짝 놀라지 마요.
진짜 깜짝 놀라지 마.
나 이미 감동받아서 눈물 났잖아.
진짜 준비 준비해요.
나 준비할게.
진짜 맛있지?
응. 맛있지? 너무 달지 않아요?
꿀 발랐어?
너무 달지? 어?
응. 꿀 발랐어?
네. 몰래.
<laughs> 너 몰래 잘하더라 그런 거.
오. 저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다 모여봐요.
네.
다 모여, 해쳐 모여.
여러분 빨리 다 모여봐.
얼마나 대단한 메뉴가 있는지.
빨리 다 모여봐.
네, 해쳐 볼게요.
해쳐 모이세요. 해쳐 모이세요. 다 계시나요?
네.
삼, 이, 일.
뭐야? 잘 안 보여.
나도.
어 근데 나 새우 봤거든요. 새우랑 랍스터. 랍스터 있어, 랍스터.
이거 우리가 다 못 먹을 것 같지 않아?
대박이지.
만약에 남으면은 스태프분들 한 분 한 분 딱 뽑아가지고.
아 좋죠.
약간 춤 제일 잘 추는 스태프분 한 명.
아, 좋죠, 좋죠.
한 명. 장기자랑을 시키는 거야.
춤, 춤 제일 잘 추는. 뭐 여기 뭐 지원자 계시나요?
지원자 있어요? 지원자?
두 분, 두 분.
누가 여기 잘 추는 사람 없어?
진짜 제일 맛있는 부위 줄게요.
저희, 막, 저희 막내 작가.
헤이마마, 헤이마마. 요즘 헤이마마 제일 유명하잖아.
헤이마마? 막내 작가 누군데?
막내 작가님.
<laughs> 여기 헤이마마 한 번만 틀어줘, 헤이마마. 리정아, 헤이마마 음악 좀 틀어줘.
아 그냥?
민망하게.
응, 진짜 민망하게.
진짜 작은 소리에 하자.
어, 진짜 민망하게. 과반수, 과반수 이상 오케이 하면 우리가 왕건이 하나 줄게.
맞아.
왕건이 좋아.
응, 왕건이.
과반수 이상 오케이 하면.
관객 투표입니다. 냉정하게 갑니다.
준비되셨나요?
세계 최초 스텝 대 출연진의 댄스 배틀 대.
음악 틀면 바로 let's go.
숨어 있어. 레레레레.
막내 작가님.
어디 계셔?
어, 왜 안 나오세요?
빨리 나와봐. 누구야, 누구야,
괜찮아, 괜찮아.
누구야? 숨어 있어. 레레레레.
막내 작가님.
어디 계셔?
어, 왜 안 나오세요?
빨리 나와봐. 누구야, 누구야,
괜찮아, 괜찮아.
예!
노전이잖아, 노전이잖아. 노전이잖아. 노전이잖아, 노전이잖아. 노전이잖아, 노전이잖아.
진짜 놀랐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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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올 줄 알았어. 올 줄 알았어. 올 줄 알았어. 아, 눈물 나.
오늘 오늘 자고 가는 거야?
아니 나는 아니 나는
나 진짜 아, 나 진짜 몰라. 나 진짜 몰랐어.
아니 나는 나는 진짜 누가 이렇게 춤을 잘 추나 했어.
아니 나 진짜 놀랐어. 나 진짜 놀라가지고 아니 이렇게 제작진분들이 춤을 잘 추나. 아니 뭐야, 나는 추자마자 안 줄 알았는데. 진짜
아니 나는 머리 벗 이거 벗고 알았어요.
아니 근데 혜인이는 벗었어도 몰랐어.
나 벗어도 몰라서. 뭐야 이 사람 이 사람 되게 흥이 많다.
갑자기 갑자기 예쁜 애가 나와.
진짜 어,
아니 나는
벗어서도 몰랐는데 머리카락 사이로 얼, 예쁜 거야 얼굴이 점점. 여기 흔들리는데
어, 잘 왔어, 잘 왔어, 잘 왔어.
언니 아예 안 온 줄 알았어.
야, 이거 없으면 이상하잖아.